아, 세계대회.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역주행하십니까?
핸들 뽑아버리고 싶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랄랄씨. 쟁쟁한 경쟁률을 뚫고 랄랄씨가 첫 번째 MC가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확실한 겁니까?
예,
<laughs> 경쟁률 몇이었나요?
1대1이요.
네, 안녕하세요. 새로운 게임 채널 글로벌 게임 빌리지 진행을 맡게 된 BJ 랄랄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버스기사 대 택시기사, 과연 누가 운전을 잘할까 이건데요. 그래서 오늘 특별하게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택시, 여기 이쪽 분이 택시기사.
아, 저 택시기사죠.
아, 네, 버스기사분이세요?
네, 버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개인 택시를 하고 있는 진장은이라고 합니다. 운전 경력 한 30년 정도 됐네요.
와, 30년이요?
네, 한 30년 됐어요.
오, 예, 우리
안녕하십니까. 버스업기 한석기라고 하고요. 저도 운전경력 30년 됐습니다. 김현철입니다.
도로 위에 한석규요?
이 생긴 걸 보시면 모르겠습니까?
택시기사와 버스기사 두 분이 어쨌든 좀 비슷한 일을 하시니까 유대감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이, 없어요.
유대감 없어요? 안 친해? 버스 기사님 마을 버스 운영하시는, 한 가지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예, 예. 예.
왜 운행 중에 주유소로 들어가서 기름을 넣는지.
아, 뭐 급했나 보죠.
나도 급하거든. 제가 운전 똑바로 그러고 액션하는 게 있지, 서로 간에. 서로 간에. 뭐 말은 안 해도 아니지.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택시 쫓아갈 수가 없어요.
네.
깜빡이만 들어갔다 갖다 꽂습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택시기사님과 버스기사님을 레이싱 게임을 해서 누가 운전을 잘하는지 한번 보려고 해요.
네.
근데 또 그냥 보면 재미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패배하신 분께 운전할 때 더 집중해서 하시라고 고3차를 준비했습니다. 긴장 푸시고 좀 기본적인 게 낫지 않나?
네.
나 처음 해보시는 거니까 한 번도 안 하셨잖아요.
네. 저거 너무 어려워. 저 정도, 저 위에 거나 뭐.
운전 경력 30년인데 지금 쫄리십니까?
아니지, 나는 배려.
<laughs> 그럼 이따 어려운 맵 가능하십니까?
배려. 아니지, 그건 또. <laughs> 게임은 공정해야지.
아, 가운데 좋습니다. 가운데.
아, 가운데.
아,
5번, 5번.
야.
오, 그대로 출발!
시작한 거예요?
출발!
좀.
3, 2, 1, 지금부터 밟으시면 돼요.
아니구나. 차로, 지금 돼요?
와.
아, 이거 뭡니까?
쉽지 않아.
이게.
쉽지 않다니까.
어머, 핸들이 또.
그럼.
야, 이거.
빗나가면 안 돼, 빗나가면.
지금 몇 등이에요?
지금 꼴등이에요.
아, 꼴등입니까?
네, 여기서 바로 제끼버려야 돼, 제끼버려야 돼.
오케이.
예, 그렇게.
몸쓰기 있는 거 있는 거야. 몸 쓰자, 몸쓰기.
아, 몸을 써야죠, 지금.
아, 상관없어요. 몸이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말 시키지 마세요, 지금.
이게 진짜 페라리예요, 기사님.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가만히 있어봐요, 지금.
아, 기사님 멈추지 말라고.
아, 지금 또 꼬라박잖아요, 또 지금. 왜 안 나가, 차가 이거.
여긴 전용 차선 없어. 잘 따라가시라고.
밟고 쉽지 않아요.
저럴 줄 알았다니까.
이게 핸들이 마음에 안 들어.
아, 세계대회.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역주행하십니까?
핸들 뽑아버리고 싶어.
화나신 건 아니죠?
지금 신경 쓰지 마. 미치겠어, 지금.
피니시.
피니시.
아우, 어렵네요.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아, 잠깐만요. 세계대회인데 지금 우리 한국, 대한민국 국기 어디 갔습니까? 지금.
모자 벗어도 되나?
아, 예, 예, 되게 인상 깊습니다.
네. 우리 또, 예, 예.
예. 제가 예.
잘 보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어? 가나요, 가나요?
시작한 거야?
3, 2, 1, let's get it! Let's go!
뭐야, 이거? 뭐 해보셨어요?
에이.
아, 이거 또 냄새가 나는데, 이거.
첫 돌 때 핸들 잡았다니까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고삼차 준비해 주시고요. 빠꾸 없습니다, 오늘.
10등이 10등.
10등?
예.
아, 나 그러면 한국.
영국 제쳐주세요, 영국. 앞에 영국 제쳐주세요. 영국 제쳤고, 브라질.
이야.
됐어요. 제치나요? 6등.
인생은 빠꾸 없다니까. 인생은 빠꾸 없다니까. 아이씨.
2등! 2등, 2등! 앞에만, 앞에만! 아, 와.
잘하시네요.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국기가 이 정도는 올라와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태극마크를 달고 나갑니다.
He is Korean.
수고하셨습니다.
He's real Korean.
네.
아! Let's go! No! 이거를 이렇게 세워져서 이렇게 운전하듯이 하시면 더 좋대요.
네.
네.
아이템 전인 거를 까먹지 마시고.
네.
아니, 뒤로 가시면 안 돼요. 너무 꺾으시면 안 되고, 아까 그 운전이랑은 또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돼. 가속을 좀 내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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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퍼.
감으로 가세요, 감으로. 와이퍼를 없어요.
와이퍼?
던지나요? 불 던지나요? 어디에 던지세요, 지금?
던지나요?
배이는 게 없습니다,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머, 언니!
여기 어디가 하시면 어떡합니까?
엉덩이 뜰 때가 중요하다니까.
5등까지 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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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추월하나요?
맞아.
드리프트. 아, 뭐야, 당했어.
아, 바로 앞에 있네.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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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와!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4등, 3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적성을 찾았습니다.
아, 확실히 이 게임에서는 또 역주행해 주셔요.
그죠?
확실히 잘하시네.
눈빛 한번 보여주세요. 실전에 강의 한번 해주세요.
실전에 강해.
<laughs> 고삼차, 고삼차. 2, 1, go! 간다, 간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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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안 나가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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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에이, 밟아주시죠.
<laughs>
에.
어디야, 뭐야? 뭐야? 1등이야, 1등! 1등이야! 1등 됐어!
살살 하시죠.
<laughs> 어머, 이거 혼자 지금 뭐 차보고 난리 나네.
손님 자꾸 이렇게 뒤에서 떠드시면 운전하는데 방해돼요.
아, 어쨌든 역전을 왔습니다. 이게 바로 3판 2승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묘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2, 1, GO!
갑니다. 오,
어떡해. 어떻게 못 보겠어요.
이거 완전 개망신이에요. 이거 지금.
아, 고생하셨습니다.
차 봐, 차 봐. 아니, 차 보세요, 차.
아우, 아우.
와, 진짜 끔찍하다. 그대로 나갔어요. 그대로 나갔어요.
안녕히 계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대로 나갔어요. 자, 결국 이제 패배를 맛보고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 네, 인정합니다.
도로 위에 강자가 누군지 오늘 정확하게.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아유,
도삼차 들어와.
깜짝.
어떠세요?
원샷 갑니다. 원샷 갑니다.
아, 가능하세요?
네, 갑니다.
자, 시작하세요. 아!
아우, 뭐 먹을만하네요.
다 드셨어요, 진짜?
나쁜 제작진 놈들.
게임으로 운전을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소감이?
버스 사랑합니다.
택시 사랑합니다.